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N 뉴스 시작합니다. 올해 대입 수능은 십사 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전국 천백팔십오 개의 시험장에서 치러집니다. 한편 교육부는 정시 확대 입시 개편을 두고 혼란을 토로했습니다. 하지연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능이 일주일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대입 수능은 십사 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전국 천백팔십오 개 시험장에서 치러집니다. 시험 당일 혼잡을 막기 위해 전국 관공서와 기업체 출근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이후로 조정되고 수험생 등교 시간대 지하철과 시내버스가 증차 운행됩니다. 충북 지역 수험생은 일만 삼천구백육십사 명으로 이천이십 년 수능 원서 접수 결과 지난해보다 칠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학생은 전체 응시 인원 중 일만 천백칠 명으로 지난해보다 천삼백오십삼 명 줄었습니다.
아직까지 딱히 긴장되는 건 없고 수능 날 돼서도 뭐 긴장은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금까지 노력해온 게 있으니까 결과는 잘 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한편 교육계는 최근 대학 정시 확대 입시 개편 논란을 두고 혼란을 토로했습니다. 교육부는 이달 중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실태조사를 마치고 정시 비중 확대를 포함한 입시 개선안이 다음 달 발표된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가벼운 운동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긴장을 푸는 것이 좋은 성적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CJN 뉴스 하지연입니다.
생활 쓰레기 배출량이 전국 평균을 웃도는 청주시가 십 년간 쓰레기 발생량 사십 퍼센트 감량을 목표로 쓰레기 제로 도시 범시민 실천 운동을 전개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청주대학교의 상황은 어떨까요? 대학의 기숙사 및 자취촌 쓰레기 문제, 주찬빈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대학가 주변을 비롯한 전국 곳곳의 자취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일반 아파트의 경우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되어 있지만 원룸 건물에는 이 같은 분리수거 시설을 설치할 공간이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주차시설이 갖춰져 있는 원룸의 경우에는 분리수거 공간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지만 주차비를 더 받기 위해서 간이 분리수거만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팀이 자취촌 밀집 지역인 청주대 북문 원룸 일대를 돌아본 결과 열한 곳 중 두 곳에만 분리수거 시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자취촌 건물들에는 분리수거 요망이라는 종이가 붙어 있었지만 사실상 분리수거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한 원룸 건물 주인은 쓰레기 분리수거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따로 청소업체를 불러야 한다며 이 비용을 관리비에 포함한다고 하니까 세입자랑 얼굴 붉힐 일도 많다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숙사의 사정은 다를까요? 기숙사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은 청주대학교 기숙사생들이 실제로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입니다. 제가 직접 한번 내용물을 확인해서 분리수거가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렇듯 종이, 비닐, 플라스틱 등 분리수거가 안 된 상태로 버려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대학 기숙사에서는 따로 분리수거를 하지 않아 매년 막대한 비용을 분리수거에 들인다고 합니다. 자취생들은 종량제 봉투값이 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분리해서 배출할 수 있는 쓰레기를 재활용 봉투에 담다 보니 금방 쓰레기 봉투를 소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부피가 큰 플라스틱, 스티로폼을 따로 분리하지 못하는 경우는 더욱 부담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쓰레기 문제가 청주시뿐만 아니라 대학가 자취촌, 기숙사까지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청주시의 체계적인 대책 수립이 필요해 보입니다. CJN 뉴스 주찬빈입니다.
포커스온 오늘도 주찬빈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청주대학교의 쓰레기 문제를 봤는데 학교뿐만 아니라 청주시에서의 문제도 크다고 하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시에 따르면 청주 지역 생활 폐기물 배출량은 이천십오 년 구백팔십구 톤에서 이천십팔 년 천백삼십사 톤으로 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시민 일 인당 하루 생활 폐기물 배출량 또한 일 점 삼삼 킬로그램으로 전국 평균 일 점 영삼 킬로그램을 넘는다고 알렸습니다. 시세가 비슷한 전국 주요 도시와 비교했을 때 이천십칠 년 일 인당 하루 발생량은 창원, 수원, 고양, 성남, 용인, 세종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어떤 해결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까?
시는 심각한 쓰레기 대란을 억제하기 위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시민 일 인당 하루 배출량을 사십 점 오 퍼센트 감축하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이는 환경부 쓰레기 감량 목표 십사 점 팔 퍼센트, 충북도 십구 퍼센트보다 높은 비율입니다. 이 목표가 실현된다면 이천이십칠 년 청주 지역 시민 일 인당 하루 쓰레기 배출량은 영 점 팔오 킬로그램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시민 동참을 유도하기 위한 다양한 범시민 실천운동도 전개한다고 합니다. 오는 십이월부터는 매월 이십오일 사 개구별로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읍면동을 순회하며 찾아가는 쓰레기 줄이기 시민설명회를 비롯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환경교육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쓰레기 배출량이 다른 자치단체와 비교했을 때 심각한 상황이라며 생활 쓰레기 배출량 감량을 위한 체계적인 대책을 수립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한 지구촌과 국내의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그 누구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청주 공예비엔날레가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를 주제로 지난 팔 일 개장식을 갖고 사십일 일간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청주 시내 일곱 곳의 전시 공간을 열어 교육체험 등을 진행하는 미술관 프로젝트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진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십구 청주 공예 비엔날레 몽유도원이 팔 일 개장식을 갖고 사십일 일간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비엔날레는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라는 주제로 문화제조 창씨에서 열리는 첫 행사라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화제조 창씨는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담배를 생산하다 가동 중단된 공장을 문화적 도시재생으로 탈바꿈한 공간입니다. 올해부터 공예 비엔날레 상설 전시 공간을 활용하며 지속가능한 공예도시 청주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사 년 만에 부활한 공모전의 시상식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천십칠 년 중단됐던 공모전을 부활시키며 기획자 분야를 신설해 다섯 팀의 수상자를 가려냈으며 작품 공모 부문에서는 탑 일레븐이 선정돼 이날 개막식에서 총 상금 일억 사천만 원 규모의 공모전 수상자들이 시상대에 올랐습니다. 다섯 개의 기획전과 세 개의 특별전으로 구성된 본전시를 비롯해 국제공예 공모전과 초대국가관 등 전시 부문과 공예 페어까지 더해 전 세계 삼십오 개국 천이백여 명의 작가가 이천 점에 달하는 작품을 선보입니다. 청주 시내 일곱 곳의 국공사립 전시 공간이 함께 연계 전시와 교육, 체험 등을 진행하는 미술관 프로젝트도 관람객을 맞습니다. 청주 전역을 공예로 수놓을 이번 행사는 십일월 십칠일까지 이어집니다. CJN 뉴스 이진우입니다.
십이일부터 청주시 가을밤의 문화재 야행이 성안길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청주 도심 속 유무형문화재를 활용한 여덟 가지 테마로 시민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민아 기자입니다.
청주시 문화재 야행이 시월 십일일부터 이틀 동안 성안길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야행은 청주 양반과 성안마을 이야기를 주제로 열리며 용두사지 철당간부터 성안길, 중앙공원까지 이르는 코스로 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용두사지 철당간부터 성안길, 중앙공원까지 이르는 코스로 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청주 도심 속 유무형 문화재를 활용한 여덟 가지 테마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름밤 편에서 낙화장을 비롯해 소목장, 옹기장 등이 합류했다면 이번 가을밤 편에는 청주농악과 충청도 안중굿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마다 미션을 수행하면 도장을 찍어줘 일정 도장을 모아오면 상품을 지급하는 등 참여형 체험 행사도 열립니다. 올해 청주문화재 야행은 시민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선정된 프로그램으로 참여형 축제의 면모를 더했습니다.
가을밤 편에서도 충청도 사투리를 활용한 미션, 청주문화재 야행 옮겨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전시 행사와 문화예술 행사 등이 함께 열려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예정입니다. CJN 뉴스 김민아입니다.
꼭 이맘때 수능을 앞두고 날씨가 매섭게 추워집니다. 전국의 수능 보는 학생분들 많이 긴장되고 떨리실 텐데요. 그래도 차분하게 남은 시간 준비하시고 건강관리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뉴스를 마지막으로 씨제이엔을 떠납니다. 어려운 자리였지만 즐겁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아, 참 이것도 그래 고맙다 자식. 어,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마워. 이거 또 맥북 너가 산 거니?
아, 아닙니다.
어.